금강산, 설악산과 함께 관동 삼 대 명산의 하나로 손꼽히는 오봉산 자락에 자리 잡은 낙산사는 관음보살이 항상 머무는 곳을 이르는 보타락가산에서 그 이름이 유래한 것으로 역대로 지위와 신분을 떠나 관음진신을 친견하려는 참배객들의 간절한 발원이 끊이지 않고 이어져 왔습니다. 특히 낙산사는 동해 바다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천혜의 풍광과 부처님 진신사리가 출현한 공중사리탑, 보물로 지정된 건칠관음보살 좌상, 동양 최대 해수관음상, 천수관음상, 칠관음상 등 모든 관음상이 봉안된 보타전, 창건주 의상대사의 유물이 봉함된 의상기념관 등 숱한 성보 문화재를 갖추고 있어 관음성지이자 천년고찰로서 전 국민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낙산사는 지난 이천오 년 사월 대형 산불로 인해 많은 당우가 소실되고 아름다움을 자랑하던 경관이 크게 훼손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동안 낙산사를 아끼고 사랑해 주신 국민들과 불자님들의 성원에 힘입어 이제 새롭게 천년 고찰 불사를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고 있습니다. 낙산사의 성보문화재 첫 번째, 원통보전. 원통보전은 낙산사의 중심법당으로서 낙산사가 관음성지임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원통보전은 원통전 혹은 관음전이라고 불리며 관세음보살님을 주불로 봉안합니다. 두 번째, 건칠관음보살상, 보물 제천삼백육십이 호. 낙산사 원통보전에 모셔져 있는 불상이다. 이 관음보살상은 표현 수법으로 보아 고려 후반의 전통 양식을 바탕으로 한 조선 초기의 작품임을 짐작케 해줍니다. 전체적으로 비례가 좋고 특히 얼굴 표정이 빼어날 뿐 아니라 머리에 쓰고 있는 보관은 고대 이래의 형식의 원상태를 유지하고 있어서 보관 연구에 매우 중요한 자료로 평가됩니다. 세 번째, 칠 층 석탑, 보물 제사백구십구 호. 원통보전 앞에 세워진 조선시대 석탑으로 현재 보물 제사백구십구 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낙산사는 조선 세조 때 중창되었는데 이 탑도 그때 세워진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 탑은 비록 부분적으로 파손된 곳이 있으나 대체적으로는 탑의 상륜 부분까지 비교적 완전한 형태를 갖추고 있어 조선시대 불탑 연구에 훌륭한 자료가 됩니다. 네 번째, 원장, 강원도 유형문화재 제삼십사 호. 원통보전 주위에는 그 둘레를 방형으로 둘러싸고 있는 조선시대 초기의 담장인 원장이 있습니다. 축조된 시기는 세조가 절을 중건할 때 처음 쌓았다고 전합니다. 이 원장은 법당을 둘러싼 성역 공간임을 구분하면서 공간 조형물로서의 효과도 아울러 겸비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보타전. 원통보전, 해수관음상과 더불어 낙산사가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관음성지임을 상징하는 불전입니다. 불전 내부에는 칠관음, 삼십이은신, 천오백 관음상을 봉안하였습니다.
여섯 번째, 해수관음상. 낙산사 성보 가운데 일반인들에게 가장 널리 알려진 것이 해수관음상입니다. 그래서 굳이 신자가 아니더라도 동해에 왔다가 낙산사를 찾는 여행객들이면 빠짐없이 들러 참배하는 것이 하나의 정해진 코스가 되어 있을 정도입니다. 일곱 번째, 공중사리탑 보물 제천칠백이십삼 호. 공중사리탑은 진신사리를 봉안한 사리탑으로서 현재 보물 제천칠백이십삼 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이천오 년 대형 산불로 낙산사가 소실될 때 공중사리탑도 손상을 입어 이천육 년 해체 보수하던 중 부처님 진신사리를 비롯한 사리장엄구가 출현하였습니다. 조선시대 중기인 천육백구십이 년에 석경스님 등이 대원을 발하여 세웠다고 전합니다. 여덟 번째, 동종. 조선시대인 천사백육십구 년에 낙산사와 밀접한 관계에 있던 세조를 위해 그의 아들인 예종이 만들게 한 범종입니다. 이천오 년 대형 산불로 소실된 것을 이천육 년 시월에 복원하여 현재 종각에 봉안되어 있습니다. 이 작품은 조선시대 범종 가운데 십육 세기 이전에 조성된 드문 예 가운데 하나로 당대의 범종 연구에 귀중한 자료가 됩니다. 아홉 번째, 홍예문, 강원도 유형문화재 제삼십삼 호. 홍예문은 천사백육십칠 년에 축조되었다고 전하며 그 위에 누각은 천구백육십삼 년 시월에 지은 것이나 이천오 년 대형 산불로 소실되고 이천육 년에 다시 지었습니다. 축조될 당시에 강원도에는 스물여섯 개의 고을이 있었는데 세조의 뜻에 따라 각 고을에서 석재 하나씩을 내어 쌓았기 때문이라고 전합니다. 열 번째, 의상대, 강원도 유형문화재 제사십팔 호. 의상대는 의상스님이 중국 당나라에서 돌아와 낙산사를 지을 때 이곳에 이르러 산세를 살핀 곳이며 의상스님의 좌선 수행처라고 전합니다. 홍련암으로 가는 길 해안 언덕 위에 있는데 주위 경관이 매우 아름다워 예로부터 관동 팔경의 하나로 꼽히면서 시인 묵객이 즐겨 찾는 곳이었으며 지금도 낙산사를 찾으면 반드시 둘러보는 곳이 되었습니다. 열한 번째, 사천왕문. 사천왕문은 불법을 수호하고 사찰을 지키면서 사부 대중을 돕고 보호하는 역할을 하고 있는 사천왕을 모신 문입니다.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 전쟁과 이천오 년 대형 산불의 재난 속에서도 이 문과 사천왕상은 피해를 입지 않았습니다. 열두 번째, 홍련암, 강원도 문화재 자료 제삼십육 호. 홍련암은 의상대사가 본절인 낙산사를 창건하기에 앞서 관음보살의 진신을 친견한 장소이며 낙산사의 모태가 된다는 점에서 그 의의가 있습니다.
관음보살을 친견하기 위하여 당시 신라의 수도인 경주에서부터 멀리 이곳까지 온 의상대사는 이곳에서 파랑새를 만났는데 파랑새가 석굴 속으로 들어가므로 이상히 여겨 굴 앞에서 밤낮으로 칠 일 동안 기도를 했습니다. 이윽고 칠 일 후 바다 위에 붉은 연꽃, 곧 홍련이 솟아나더니 그 위에 관음보살이 나타나 친견한 후 이곳에 암자를 세우고 홍련암이라 이름을 짓고 파랑새가 사라진 굴을 관음굴이라 불렀다고 합니다. 낙산사로 오시는 길, 강원도 양양군 강현면 낙산사로 백, 고객센터 전화번호 공삼삼 육칠이 이사일칠.